응?
어? 유성아, 꽃게 춤 춰줘.
딱딱딱. 티라노 좀 져줘.
<laughs> 어, 꽃게 춤.
아, 고기 좀 안 돼.
이렇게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해줘.
아니. 응, 티라노 노래.
티라노 노래 어떻게 할 건데?
으아, 으아, 그렇게 노래.
그 티라노 노래야? 한 번 더 해줘.
으아, 으아, 으아,
한 번 더. 한 번 더. 꽃게 춤. <laughs> 딱딱딱 해줘. 딱딱딱도 해줘. 해줘. 딱딱딱 딱딱딱.
으아.
으아.
사진 찍고 봐.
사진 찍고 있지롱.
<laughs>
아, <laughs> 유성이 춤, 춤 솜씨가 장난 아니다. 유성이 춤 엄청 잘 춘다. 꽃게 춤! 딱딱딱! 말도 해야지, 노래도.
히, 히,
야, <laughs> 무슨 노래야?
히 노래.
히 노래야. 엄청 멋있다, 유성아.
히.
히.
나는 티나도 노래.
유성이 티라 노래야. 방금 말 아니었어?
우와,
공룡이야.
우와. 티라노 사우루스야.
티라노사우루스야.
하몽에 오, 아,
어, 어, 어.
어, 어.